오늘은 쪽파를 심어 볼 거예요. 저는 용기가 없어가지고 마트에서 파는 고기 담아져 있는 이 그릇을 사용할 건데요. 똑같은 게 두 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쪽파를 준비해야 되는데 마트에 가서, 마트에 가시면은 쪽파가 뿌리 있는 쪽파 있죠? 그건 잡술 만큼 잡숫고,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텃밭에서 키우던 쪽파 다, 다, 다 자라지도 않은 거를 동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갖고 쪽파는 다 밑에는 자르고 이렇게 뿌리만 남겼어요. 뿌리만 남긴 거를 아, 요거 남기시고 식초 필요하시고 물 필요하시고, 그리고 빈 용기 하나는 물을 담을 거니까는 새지 않는 걸로 준비하시, 빈 용기 하나 준비하시고 하나는 뒤집어서 구멍을 뚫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시고, 뚫어주신 다음에는 쪽파를 여기다 심을 거예요. 이거를 뒤집은 상태에서 뿌리가 위로 올라가게끔, 뒤집은 상태에서 뿌리가 위로 올라가게끔 심으시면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꽂아주세요. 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미리 준비해 놨어요. 너무 오래 걸릴까봐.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준비 다 집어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으셨으면은 이렇게 앞을 보면 이렇게 생겼죠? 그럼 물을 준비하세요. 물을 준비하시고 여기다가 식초를 조금 탈 거예요. 벌레 생기지 말라고 아주 조금만 이렇게 따라신 다음에 이 물을 빈 용기에 담아주시고 이렇게 담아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얹으시면 돼요. 뿌리가 물에 닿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잘 자란답니다. 나중에 계란 껍데기 쓰, 계란 쓰시고 남은 껍데기는 잘게 부셔가지고 여기다 넣어주시면 영양가도 있고 좋아요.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 제가 하는 건 다 주방에서 그냥 흙으로 안 키우고 주방에서 하는 걸로만 할게요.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잘 자라면 다시 영상 올려드릴게요. 쉽죠?